인수분해를 이용한 2차 방정식의 풀이입니다. 자, 우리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 왜 배울까라는 생각이 들죠. 2차 방정식 보면은요, 다 배우고 나서 활용 나옵니다. 활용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 전부 다 2차 방정식을 왜 배울까? 어디서 쓰는 걸까? 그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물체를 쏘아 올렸을 때 그 쏘아 올린 물체가 그리는 포물선, 그것에 관련된 내용, 뭐 사람 수, 그리고 또 나이, 도형, 여러 가지 부분에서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게 적용이 돼요. 그럼 그 2차 방정식은 어떤 모양으로 생겼을까? 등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요. 그렇게 해서 정리했더니 x에 대한 2차식 이퀄 0. 이렇게 나타내어지는 방정식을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자, 1차 방정식은 x에 대한 1차식 이퀄 0이에요. 그럼 2차 방정식은 x에 대한 2차식 이퀄 0. 알겠죠? 뭐 내용은 간단합니다. 그래서 그 형태를 살펴보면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은 0. 어때요? 여기서 가장 차수가 높은 최고차항, 2차 항이죠. 자, 2차 방정식입니다. 등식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x제곱 이퀄 0. 2차 방정식. 그런데 여기에서 2x 플러스 3은 1차, 더군다나 등호도 없어요. 1차식이에요. 1차식. 그쵸? 그리고 이건 정리해보세요. X제곱이 사라지는구나. 1 이퀄 0이네요. 1 이퀄 0. 이거는 뭐 거짓이다 라고 하면서 미지수도 없고요. 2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x에 대한 2차 방정식은 이러한 형태로 나타냅니다. 우리 여기에서 다시 한번 상기해 볼까요? 1차 방정식 비교하게. 1차 방정식은 ax 플러스 b는 0. 그죠? 그러면서 2차 방정식은 여기 x제곱 그리고 x 이렇게 있는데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퀄 0. 에서 a, b, c는 각각 상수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a는 0이면 안 돼요. 누구? x제곱의 계수만 0이면 안 돼요. b나 c는 0이어도 상관없어요. 1차 방정식도 마찬가지였잖아요. 1차 방정식 즉 x가 살아있으려면 a는 0일 수 없다. 이것과 같은 맥락이죠. 그래서 2차 방정식 뜻 그리고 그 모양을 살펴봤어요. 다음 중 x에 대한 2차 방정식인 것에는 동그라미표, 2차 방정식이 아닌 것에는 x표 괄호 안에 써주세요.
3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8. 여기 뭐야? equal 0 뭐 이런 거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거는 그냥 단지 2차 식입니다. 등식이 아니니까 2차 방정식이 아니에요. x 마이너스 2 equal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정리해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2 equal 0. 2차 방정식이 맞습니다. x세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2 equal 0. x세제곱이네요. 그쵸? 그래서 이건 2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x제곱 플러스 1 equal 2x 곱하기 x 마이너스 3이에요. 2x제곱 마이너스 6x 우변을 풀어놓고 정리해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항을 시켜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 equal 0. 어때요? 2차 방정식이 맞습니다. 2차 방정식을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의 꼴로 나타냅니다. 이때 a는 0보다 크고요. a, b, c의 값을 각각 구하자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 그리고 상수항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죠. 모두 다 이항해서 정리합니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3 equal 0입니다. 이때 여기에 1이 있어요. 이게 a죠. B 그리고 c입니다. 자, A 1이고요. B는 3, C는 마이너스 3. 답으로 써주세요. 자, 2번입니다. x-1의 제곱 마이너스 9 equal 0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식을 풀어서 정리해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9 equal 0. 그래서 상수항이 정리되네요. 그럼 볼까요? 여기 A에 해당되는 거는 1이에요. B, C. 따라서 A는 1, B는 마이너스 2, C는 마이너스 8. 답으로 써주세요. Ax제곱 플러스 2x는 x제곱 플러스 3. 이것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조건을 구하세요. 식을 먼저 이항해서 정리합니다. a-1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equal 0입니다. 근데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란 얘기는 x제곱이 살아있어야 되죠. a-1 이것은 0일 수 없다란 얘기예요. 됐나요? 자, 그러면 a-1이 0이면 안 된다. a가 1일 때 0이 되죠. 그러니까 a는 1만 아니면 되겠네요.
A는 1이 아니다. 이렇게 조건을 써주세요. 2차 방정식의 해입니다. 어떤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거는 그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이죠. X에 대한 2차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 해 또는 근이라고 합니다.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는 0. 이것에 대해서 자, 참이 되게 하는 건 뭘까요? X가 1일 때 1 대입해요. 1 대입하니까 1제곱 마이너스 5 곱하기 1 플러스 4. 0 맞네요. 그럼 x는 1, 이것이 2차 방정식의 해입니다. 근데 x 여기에 마이너스 1 넣어봤어요. 자, 마이너스 1 제곱해주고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1 플러스 4 했더니 10이에요. 자, 그러면 어때요? 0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1. 자, 이때는 2차 방정식의 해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이처럼 2차 방정식, 자, 이것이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구하는 이 과정을 2차 방정식을 푼다라고 합니다. 즉, 2차 방정식의 해를 모두 구하는 거예요. 해. 또는 근이라고도 하죠. 근데 여기에 왜 모두라는 말이 들어갈까요? 1차 방정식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1차 방정식 ax 플러스 b equal 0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그 식 x라고 하는 거 하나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는 x제곱이라고 하는 거. X의 근의 개수가요, 하나가 아닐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 두 개일 수 있는 상황, 이런 상황까지도 고려를 하자라는 거예요. 자, 내용 잘 기억하세요. 다음 괄호 안의 수가 주어진 2차 방정식의 해인 것에는 동그라미표, 해가 아닌 것에는 X표, 이것을 괄호 안에 써넣으세요. 마이너스 2를 식 안에다 대입해 보는 거예요. X 플러스 2 곱하기 x 플러스 1. 자, 이게 0이라고 하는데 마이너스 2를 넣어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0 곱하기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1. 그래서 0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이건 만족했으니까 동그라미 표해주세요. 그 다음에 1 대입해 봅니다. 1제곱 마이너스 8 곱하기 1 마이너스 7. 자, 이거는 얼마가 나올까 생각을 해보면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14가 되죠. 0이 아닙니다. 따라서 1은 해가 아니죠. X표 해주세요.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a는 0. 이것의 한 근이 x는 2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세요.
근이 나왔네요. 아예 x의 값이 주어졌을 때는 x 대신에 근을 넣어서 a라는 다른 문자, 상수, 이걸 구할 수 있죠. 2 넣어볼게요. 2제곱 플러스 4 곱하기 2 플러스 a는 0이에요. 4 플러스 8 플러스 a는 0. 정리해서 a의 값을 찾아보면 a는 마이너스 12입니다. 마이너스 12 써주세요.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 이것의 한 근이 x는 a라고 합니다. 그리고 식의 값을 구하세요. X 대신에 a를 넣어주면 뭔가 보일 거예요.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1은 0입니다. 에서 a제곱 마이너스 3a는 뭐예요? 라고 하죠. 이게 뭘까요? A제곱 마이너스 3a는 여기 플러스 1 이항하면 돼요. 그쵸? 그럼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답을 써주세요. 자, 이 식은 어떻게 나올까요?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1은 0. 이것에 자, 모든 항 얘네들이 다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양변을 a로 나누세요. 그럼 a, 여기는 3, 여기는 a분의 1, 0이죠. 그리고 보이나요? A 플러스 a분의 1 마이너스 3이 남아요. 넘겨요. A 플러스 a분의 1 이것의 값이 얼마다? 3이다. 정답은 3을 써주세요. 인수분해를 이용한 2차 방정식의 풀이. A랑 B랑 곱해서 0이 된다라는 거는 A랑 B랑 둘 다 0일 필요는 없어요. 자, 두 수 또는 두식 AB에서 A와 B를 곱해서 0이 된다는 건 A가 0이거나 B가 0인 거예요. A가 0 또는 뭐라고요? 또는 B가 0. 그러니까 이거죠. A가 0이야. B는 2예요. 0이죠. A가 1이에요. B가 0이에요. 0입니다. 근데 A와 B 모두 다 0이에요. 0이에요. 그러니까 A 또는 B가 0이다라는 건 A나 B 둘 중에 하나만 0이어도 되고요. 아니면 둘 다 0이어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인수분해를 이용한 2차 방정식의 풀이, 2차 방정식 먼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의 꼴로 고칩니다. 그리고 좌변만 인수분해해요. 그런 다음 두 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거죠. a, b 곱해주면 0. 이것의 성질을 이용하고 해를 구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는 마이너스 1. 뭐가 첫 번째 과정이에요? 이항에서 우변 0으로 만들어줘야 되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equal 0. 그리고 좌변만 인수분해요. 그럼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a랑 b야. 그러면 x 마이너스 1이 0 이거나 x 마이너스 3이 0 이면 돼요. 자, 이것이 0이려면 x는 1, 이것이 0이려면 x는 3, x는 1 또는 x는 3. 이렇게 해서 해를 구할 수 있고요. 두 개 모두 가능한 거니까 두 개 모두 해가 됩니다. 잘 기억하세요. 2차 방정식 4x-1 곱하기 5x 플러스 2는 0을 풀어라. 인수분해가 되어져 있는 형태잖아요. 그쵸, 사실. 그러면 4x-1은 0 또는 5x 플러스 2는 0 이거야. 그래서 풀어주면 돼요. 각각을. 4x-1은 0. 여기에서 x의 값을 구해봅니다. 4x는 1이고요. x는 얼마? 4분의 1. 그 다음에 5x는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5분의 2예요. 이렇게 해서 x의 값을 구했고 x는 4분의 1 또는 x는 마이너스 5분의 2가 되겠습니다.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다음 2차 방정식을 푸세요. 우리가 좌변을 직접 인수분해하는 거예요. 우변은 우선 equal 0 해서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인수분해를 보면 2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3 1 곱하기 2 하고요. 3 곱하기 마이너스 1로 계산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6 합해주면 5. 인수분해해주면 얼마? 여기에서는 x 플러스 3, 2x 마이너스 1 요렇게 됩니다. 0이거나 0이거나 이게 0이거나 이게 0이거나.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이겠네요. 그쵸? 마이너스 3 또는 여기서는 2분의 1. 이렇게 해를 구해주시면 돼요. 자, 다음은 정리해야 되겠네. 정리를 해서 나타내 볼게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0 이퀄 0입니다. 자, 여기서 조금 보기 편하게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0 이퀄 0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한 상태에서 진행을 해볼게요. 곱이 마이너스 10, 합이 마이너스 3인 경우입니다. 2 그리고 마이너스 5예요. 이렇게 해서 x, 자, x 플러스 2가 0이거나 x 마이너스 5가 0이거나 x는 마이너스 2 또는 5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2a는 0의 한 근이 x는 1일 때요. 다른 한 근을 구하래요. a는 상수입니다. X 대신에 1 먼저 넣어보는 거예요. 그럼 1 마이너스 a 플러스 2a는 0. 여기서 1 플러스 a equal 0에서 a의 값이 나옵니다. 그럼 넣어주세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 이걸 인수분해하시면 돼요. 그쵸? 곱이 마이너스 2고요. 합이 플러스 1인 것. 그렇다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equal 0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근을 생각해보면 x는 마이너스 2 또는 x는 1인 거죠. 문제에서 하나 나왔잖아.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겁니다. 다른 한 근. X는 마이너스 2 써주세요.